이번 시간에는 논리전개 방식 중에서 인과를 이용한 예제를 하나 더 풀어보겠습니다. 인과는 원인과 결과의 준말이죠. 불교의 핵심 교리 중 하나인 연기설에서 부처님도 인과관계를 강조하셨습니다. 즉 어떤 행위나 상황이 있으면 그에 따라 결과가 나타나고 그 결과가 또 다른 원인이 된다는 거죠. 성경에서 뿌린 대로 거두리라 라는 격언이 자주 사용되고 있는데 이 역시 인과관계를 강조한 말입니다. 인과는 우리가 일상대화에서도 가장 많이 사용하는 논리이고 영어 독해 지문에서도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네이버 카페 마이누에서 독해 중급 2의 예제를 올려놓았습니다. 모든 예제는 여기서 다운받을 수 있고 인쇄도 됩니다. 여러분은 이 예제를 미리 풀고 난 뒤에 강의를 들어야 합니다. 문제풀이에 주어진 시간은 1분입니다. 첫 문장을 볼까요? 상상해보라. 간단한 메시지를 하나라도 받는다는 것의 함축적 의미를 발전된 외계 문명에서. 핵심어는 extraterrestrial civilization, 외계 문명이란 뜻입니다. 주제는 외계 문명에서 보낸 메시지를 받는다는 것의 의미. 뒤에 나올 내용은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인지 설명하지 않을까요? 문제를 봅시다. 다음 글의 흐름상 가장 어색한 것은 우리가 파악한 주제는 외계 문명에서 보낸 메시지를 받는다는 것의 의미인데 첫 문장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인지 설명하고 있지 않습니다. 두괄식이 아니라는 말이죠. 계속 읽어가면서 우리가 파악한 주제에서 벗어난 보기를 고르면 됩니다. 다음 문장을 봅시다. 그런 메시지는 분명하게 드러낼 것이다. 우주에 다른 존재가 있다는 것을. 그리고 아마도 다윈의 진화론이 예측하듯이 그 다른 존재는 우리와 놀랄 정도로 다르다는 것을. 외계인이 지구와 전혀 다른 환경에서 적응하며 살아남았으므로 우리와 생김새가 아주 다를 거라는 뜻입니다. 작가는 어떤 논리 전개 방식을 사용하게 될까요? 외계 문명의 존재 확인이 원인이고 그에 따른 결과를 설명할 것 같습니다. 논리 전개 방식으로 인과관계를 사용할 거라는 말이죠. 다음 문장을 봅시다. 다윈의 자연 선택은 매우 놀랄 정도로 우아하다. 그것이 복잡한 것을 설명하는 문제를 해결하고 있기에 오직 단순함이란 측면에서.
진화론의 핵심 개념 중 하나인 자연선택이란 자연환경에 잘 적응한 생물은 선택받아 생존하고 그러지 못한 생물은 도태된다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이 글의 논점은 자연선택이 아니라 외계 문명의 존재 의미죠. 주제에서 벗어났으므로 2번이 정답입니다. 실제 시험이라면 바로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지만 지금은 연습이니까 계속 읽어봅시다. 수백 광년 이상 떨어진 곳에서 신호를 받았다는 게 인간 공동체에 긴박한 물리적 위협을 제기하진 않을 테지만 그래도 그런 메시지의 도착은 지구라는 행성 위의 여러 국가를 강력하게 통합하는 영향력을 발휘할 것이다. 수백 광년 떨어진 곳에서 지구로 쳐들어오려면 많은 시간이 걸리겠죠. 어쨌든 외계 문명에서 보낸 메시지를 받는 게 원인, 지구 위의 여러 국가가 힘을 합치는 게 결과입니다. 예상한 대로 작가는 인과관계를 이용하여 자신의 논리를 전개하고 있습니다. 나는 믿는다. 하늘 위 저곳에 있는 인간의 것이 아닌 무시무시한 사회가 여기 지구에서 우리를 나누고 있는 차이를 점점 더 사소해 보이게 만들 것이라고. 외계인의 괴상한 생김새에 비해 인종에 따른 피부색 따위는 사소해 보일 거라는 거죠. 핵심어는 앞서 파악한 대로 외계 문명입니다. 주제는 외계 문명을 발견하면 지구의 국가들은 단결할 것이다. 정답은 2번이 맞습니다. 고대 인도의 학자였던 차나키아는 그가 쓴 정치 외교 지침서인 아르타샤스트라에서 나의 적의 적은 내 친구다 라고 말했죠. 마키아벨리도 강조했듯이 예나 지금이나 국제정치는 정글입니다. 작가는 지구의 평화를 염원하는 마음에서 이런 글을 쓴 것 같은데 외계인이 침공하면 정말로 여러 나라들이 단결해서 맞서 싸울까요? 그건 헐리우드 영화에서나 볼 수 있는 순진무구한 발상으로 현실을 전혀 반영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만약 당신이 팔레스타인 지도자라면 이스라엘과 손잡고 에일리언에게 대항하겠습니까? 아니면 에일리언과 손잡고 이스라엘을 치겠습니까? 만약 당신이 중국 지도자라면 미국과 연합하여 외계인에게 저항하겠습니까? 아니면 외계인과 손잡고 미국을 공격하겠습니까?